안녕하십니까, 건참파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 CS4 네 번째 시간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패널에 대해서 레이아웃을 설정을 하고 환경을 설정하는 부분까지 이번 네 번째 시간에 마치고 다섯 번째 시간부터는 프로젝트 패널부터 하나씩 정리해 나가는 시간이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샘플링으로 만들 수 있는 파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New Project를 선택하고 제가 이 프로젝트로 들어가서 LC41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해 놓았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뭐 처음 인터페이스를 보시는 분들은 아, 뭐 복잡할 수 있고 좀 아, 이게 뭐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차근차근 하나씩 봐가면 그렇게 어려운 것들은 없으니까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든 이제 뭐 모니터가 크거나 작거나 뭐 dual 모니터를 쓴다거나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아도비 프리미어에서 New Project를 오픈했을 때는 요렇게 생긴 모양의 editing 창이 생겨납니다. 자, 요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윈도우에 있습니다. 위에 pull-down 메뉴에 보시면 윈도우라고 하는 화면을 보시면 Workspace라는 부분에 editing이 클릭되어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자, Workspace에 다른 형태들도 있습니다. 즉, editing 모드는 말 그대로 편집을 하기 위한 모드고요. 음악 작업을 하기 위해서 오디오, 뭐 동영상 편집 작업은 거의 다 끝난 상태에서 이제 오디오를 입히는 작업을 한다면, 자, 이렇게 생긴 바깥에 이렇게 생긴 그 editing 모드에서는 오디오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오디오 부분인데요. 요거 하나 가지고는 참 작업하기가 힘들다. 그랬을 때는 이 그 workspace 자체를 오디오 형태로 바꿔 놓습니다. 그러면 이런 형식의 오디오 모양, 어떤 오디오 형태의 오디오 시퀀스가 있는 오디오 형태의 모양이 보여지게 됩니다. 마스터가 있고요. 뭐 오디오 1, 2, 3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디오 형태로. 그러면서 영상을 보면서 오디오를 넣어주고 빼주고 줄여주고 올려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 최종 단계에서 음악을 입힐 때 많이들 사용합니다. 믹서로 음악을 입힐 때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뭐 컬러를 보정하고 컬러를 색상을 뭐 잡을 때 주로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건데요. 클립 자체는 없는 상황에서 뭐 이런 형태로 작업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가져다가 색상을 보정하거나 색깔을 맞춰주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제 기본 편집 모드 창은 이런 editing 창이 되겠습니다. 기본 편집 모드 창 이 상태가 되는 editing 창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effect 창이 있습니다. Effect 창은 주로 이제 effect를 입힐 때 사용하는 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먼저 일어나 있습니다. Effect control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effect들을 집어넣고 할 수 있는 창이 마련되지요. 다음에 metalogging 같은 경우는 요 파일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그 metalog가 이렇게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workspace에서 처음 배우시는 것처럼 editing 창으로 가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불러다 쓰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그 모든 파일들의 옆에 보시면 요런 탭들의 옆에 보시면 이게 점이 10개 정도 찍혀 있는 부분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점이 10개가 찍혀 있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 부분이 뭐 하는 부분이냐면요. 이동을 하거나 옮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잡고 오시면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잡고 이동을 하시면 보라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위, 위, 이거의 위, 왼쪽, 오른쪽, 아래, 가운데 뭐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옮기시면 되고요. 원하시는 형태대로 원하시는 패널들을 끄집어서 갖다가 끼워 놓으시면 됩니다. 근데 사용을 제가 해본 결과치를 말씀드린다면 굳이 이제 editing 모드 자체를 다른 형태로 바꾸는 것은 그렇게 별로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 대신에 윈도우에 보시면 각종 패널들이 떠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안 보이는 패널들도 있고 보이는 패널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는 게 되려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미디어 브라우저라든가 뭐 info 부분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옆에 있는 X를 클릭하시면 info가 사라집니다. 근데 다시 보고 싶다 하시면 꺼내셔서 info를 넣어주시면 info가 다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한 부분은 없애버리고 필요 없는 부분은 나오게 하고, 필요 없는 부분은 없애버리고 필요한 부분은 나오게 하는 거, 이 정도가 이 전체 레이아웃 상에서는 뭐 기본적인 editing 모드 자체로 잡아놓는 것이 아무래도 좋다. 그런데 이제 그 기본 editing 모드에도 보시면 이게 이제 소스 모드입니다. 소스 모드고 요게 이제 그 타겟 모드인데요. 여기 최종 출력부는 여기서 보여지게 되죠. 그리고 처음 소스를 편집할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우리가 굳이 뭐 소스를 이것도 하고 뭐 이것도 할 필요 없다, 미리 다 정리돼서 하나로 하겠다 그러면 이런 소스 모드를 없애버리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하나의 창에서 모든 걸 확인할 수 있고, 또는 뭐 이런 큰 화면을 듀얼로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소스 모드 하나와 타겟 모드 하나를 각각의 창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런 식으로 레이아웃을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레이아웃은 크게 뭐 이게 뭐 꼭 필요합니다, 이걸 꼭 알으셔야 됩니다 라기보다는 그냥 기본을 가지고 잘 활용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로 알아보실 것은 환경, 전체적인 환경을 설정하는 건데요. 이 환경 설정 부분은 굉장히 좀 복잡하고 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굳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굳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하나하나를 하면서 환경 설정을 해 가면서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더 자세한 것들을 하고요. 지금은 그냥 이런 부분이 환경 설정 부분에 있구나 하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 설정은 Edit mode에 있습니다. Edit mode 맨 아래에 보시면 Preferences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Preferences에서 14개 정도, 14개가 되는 탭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14개 탭이 있는데요. 14개 탭 중 한 탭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래서 맨 앞에 있는 것이 아무래도 제너럴 창이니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맨날 보게 되는 기본 창이다, 이렇게 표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각각의 것들마다 또 이만하게 많은 또 환경을 설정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보통 저희가 영상을 편집할 때 이런 것들을 몰라도 거의 대부분은 기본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다 아실 수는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뭐 이런 겁니다. 뭐 이거 위에 보시는 뭐 pre-roll이라든가 pre-roll 같은 거, post-roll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2 세컨라고 정해져 있는데요. 이거는 뭐 어렵게 설명하자면 그 이제 in out 하는 이게 프로그램 패널 자체에서 보면 in out 구간의 영상을 재생할 때 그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재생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보통 기본이 2초로 잡혀져 있거든요. 그러면 2초로 설정한 시간만큼을 더 재생합니다. 그리고 Pre-roll은 in 지점 이전 시간을, post-roll은 아웃 지점 이전 시간을, 그러니까 기본 2초 2초씩 앞뒤로 더 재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야 이제 편집할 때 앞뒤를 잘라내더라도 충분히 그 시간적인 여유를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보통은. 그리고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뭐 다른 것들보다 뭐 still image, default duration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다른 것들은 뭐 거기서 거기입니다. 뭐 프레임 수고 뭐 default duration의 오디오가 이제 변할 때 기본적인 second 1초에 1초마다 이렇게 transition을 보여준다, 뭐 이런 거니까 이거는 크게 뭐 그합니다. 뭐 1초마다 30프레임이 기본 1초니까요. 비디오의 장면 전환도 30초에 이루어진다. 30프레임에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뭐 오디오의 장면 전환 효과도 1초 정도 걸린다. 그 다음에 still image가 디폴트로 몇 초 정도 유지가 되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150 돼 있으면 30프레임씩이니까요. 그러니까 한 5초 정도가 기본, 그러니까 still image를 가져오게 되면 5초 정도 있는다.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나머지 것들도 다 비슷비슷한 것들인데 어떤 것들도 특별히 뭐 그렇게 심도 있게 아실 필요는 일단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뭐 오디오를 재생하는 방법도 나오고요. 뭐 auto save 하는 것도 나오고요. 뭐 캡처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device를 컨트롤 하는 거는 뭐냐, 라벨 하는 칼라 색깔은 어떻게 지정할 것이냐, 뭐 그럼 뭐 미디어는 뭐 체크해스 캐시 파일은 어디서 받아올 것이냐, 뭐 기본적인 플레이어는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느냐, 뭐 이런 거 이렇게 뭐 그 정도입니다. 뭐 다른 거는 없고요. 뭐 기본적인 general에서 대부분 해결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에디터에 보시면 preference에 보시면 내가 원하는 시간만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처음 시간에 이제 나중에 이제 프로젝트 패널, 요 패널이 프로젝트 패널인데요. 요 프로젝트 패널을 하실 때 처음 나오겠지만 우리가 이제 영상을 만들 때 영상뿐만 아니라 still image도 굉장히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still image를 쓰게 되면 still image를 불러왔을 때 지금은 5초로 되어 있는데 그럼 뭐 이거를 뭐 6초 정도로 하겠다. 그럼 180으로 바꿔놓으면 기본적인 게 이제 still image를 어떤 기본적인 스틸 아무 이미지라도 하나 제가 예를 들어서 이미지가 있으면 이미지가 뭐 별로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이미지가 있으면 그 이미지를 8초 동안 유지할 수, 5, 7초 동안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뭐 이런 겁니다. 오늘까지 뭐 기본적으로 환경 설정까지 다 보셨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기본 프로젝트 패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